퇴근길 무렵부터 수도권을 중심으로 다시 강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현재 레이더상에 붉게 표시된 강한 비구름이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과 충청도 곳곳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들 지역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문제는 오늘 밤 사이입니다. 이 비구름 후면으로 건조한 공기가 유입이 되면서 지금보다 더 강한 폭우구름이 발달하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수도권을 중심으로는 최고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강원도와 충청도, 전라도에 오십에서 많게는 백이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쏟아지겠는데요. 특히 내일 새벽 사이에는 시간당 최대 칠십 밀리미터 안팎의 폭우가 집중이 될 전망입니다. 현재 수도권과 충청도를 중심으로 내려진 호우주의보는 내일 새벽 사이 전라도까지 확대가 되겠습니다. 또 해상의 물결이 거세게 이는 가운데 해수면의 높이가 평소보다 높아서 해안가 안전사고에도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전국적으로 비가 오겠고요. 오후부터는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이 비가 그치고 낮에는 다시 무더위가 나타나겠습니다. 서울이 삼십 도, 창원이 삼십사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목요일 이후로는 장마전선이 당분간 제주 남쪽 먼 해상에 머물겠는데요. 제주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금요일과 토요일 사이 또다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